어젯밤에 마라샹궈가 너무 먹고 싶은데 살찔까봐 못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차돌박이까지 넣어가지고 야무지게 해먹었어요. 그리고 밴프에 드라이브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요. 날씨가 흐리니까 한국 산처럼 약간 이 명암이 진 게 수묵화 같죠? 존스톤 캐년 쪽으로 빠져봤는데요. 길이 다 막히고 걸어 올라가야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걸어 올라가려 그랬더니 눈길이고 발이 푹푹 빠지며 요렇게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끝까지는 안 가고 그냥 입구에서 돌아섰고요. 여기는 Touloulou's, 제가 좋아하는 밴프 맛집 중 하나고요. 라즈베리 프렌치 토스트랑 오믈렛이랑 진짜 맛있었어요. 여행지 근처에 살면 정말 사계절을 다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 밥 먹고 레이크 미네왕카 들렀다 가려고 잠깐 왔거든요. 여름에 보트 타는 영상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다고 해서 바다 같다고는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날은 꽝꽝 얼은 호수가 정말 바다 같더라고요. 진짜 끝없이 펼쳐져 있고 약간 파도가 오다가 얼은 것 같은 이 느낌? 이게 3월 말에 갔던 건데 아직도 진짜 겨울이에요. 색깔도 모습도. 그쵸? 자연이 주는 풍경이라는 게 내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떤 그림을 만들어내니까요. 오늘도 대자연의 품에서 힐링하고 왔어요.